이상 여러분의 만성 아니 <laughs> 왜 완전 만성염증 얘기하다가 지금 붙어버렸어. <laughs> 여러분의 안녕하세요. 얼핏닥터 신정민 원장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만성염증이 진행되는 기전 중 하나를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염증이 생기면 염증 반응의 사이클을 끝까지 거쳐야 원인 물질이 해결되고 염증이 완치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항생제가 만성염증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조금 자세히 들어가 볼까요? 어, 염증 반응의 마무리 단계에서는 항원과 결합한 항체인 항원항체 복합체에 간에서 생성된 보체가 붙어서 적혈구를 타고 혈류순환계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때 이 염증 반응을 마무리하는 일 등 공신이 바로 부신피질 호르몬입니다. 부신피질 호르몬이 분비되기 시작하면 염증 반응은 슬슬 종결이 되면서 림프구들은 원래 있던 제자리를 찾아가고 항원항체 복합체들은 염증 부위에서 밀려나서 피부나 장 점막과 같은 점막계통으로 쫓겨가게 됩니다. 이것이 혈류순환계로 들어온 부분은 사구체 막보다 사이즈가 작은 복합체는 콩팥에서 걸러져서 소변으로 배출되고, 사이즈가 큰 복합체는 비장과 간장에서 처리되어 담즙 형태로 대변으로 배출되게 됩니다. 피부 쪽으로 밀려간 복합체들은 땀을 내는 반응에 의해 외부로 처리가 되고요. 이렇듯 결국 염증으로 인한 부산물은 배출이 되어야만 염증 반응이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인체는 그 안에서 돌고 도는 폐쇄순환계이므로 염증이 생기는 부위로 혈류가 모이기 시작하면 그 부분은 실한 상태가 되는 것이고, 상대적으로 다른 부위는 혈류가 줄어들면서 허해지게 됩니다. 이것이 한의학의 허실의 개념인데요. 여기서 한의학적 치료의 목표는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와 같은 항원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정체된 곳을 풀어주고 순환을 원래대로 돌려주는 것입니다. 감기를 예로 든다면 바이러스가 침범해서 만약 편도가 부어 있다, 있다라고 하면 피부 점막과 내장 점막의 혈류 흐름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를 원래대로 돌려놓는 것이 한약치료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초기 염증에 피부 쪽에 줄어든 혈류 흐름을 돌리기 위해 발산법이라는 치료법을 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염증 반응이 완료되지 않아서 염증 회복이 지지부진한 상태에 놓여 있을 때 한의학은 어떤 관점으로 치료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염증이 일어날 때 생기는 반응을 따라가며 한의학의 염증 치료 흐름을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 혈관이 확장되어 벌겋게 된다. 혈관이 확장되어 있을 때 반대로 혈류 흐름을 크게 만들어주는 열을 줄여주고 혈관을 수축시켜주면 됩니다. 아, 황련과 황금과 같은 쓰고 차가운 약재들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두 번째, 염증 부위에 열감이나 통증을 느끼게 된다. 혈관이 확장되어 신경의 예민도가 올라가고 흥분도가 높아질 때 석고라는 약재를 써서 신경을 안정시켜주고 열생성도 억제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염증 부위가 붓고 단단해지는 부종이 생긴다. 면역물질, 조직재생에 필요한 물질이 모여있어 너무 부어있으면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배출을 늘려줍니다. 어, 복령, 저령, 택사, 백출 등의 약재들이 이런 범주에 속합니다. 삼백초, 어성초 어, 또 들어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것도 비슷한 효과를 보이는 약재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부어있는 부분을 강제로 이뇨를 시켜서 배출하는 것이 아니라 림프순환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배출시키는 것입니다. 항체가 림프를 타고 전신으로 퍼지는 작용 역시 한약이 어, 도와줄 수 있습니다. 또한 반하라는 약재는 기관지를 확장시켜서 호흡을 활성화시켜서 림프순환을 촉진시킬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혈류장애가 오면서 조직의 정상 기능이 떨어진다. 잦은 염증 부위에는 조직의 섬유화가 일어나고 혈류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혈류장애가 생기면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혈관이 신생되는데요. 이런 현상이 조직의 정상적인 기능을 흐트러뜨리게 합니다. 염증의 마지막 단계에서 보체가 결합한 것이 어, 혈류를 타고 비장, 간으로 가서 최종 처리되는데 빈혈이나 혈류순환 장애 상태가 있으면 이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상태를 한의학에서는 혈허라고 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귀나 천궁과 같은 보혈제를 사용합니다. 또한 염증 조직이 섬유화되고 혈관 신생이 진행되면서 울혈이 잘 되는 경우라면 목단피, 도인과 같은 어혈을 제거하는 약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조직 회복의 재료가 될 단백질이 필요하다. 만성염증 상태는 조직의 복구가 시급한 상황이라 재료가 될 고영양소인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녹용, 자하거, 천삼갑, 아교, 동충하초 등의 약재가 사용됩니다. 염증의 전 단계에서 잘 먹고 잘 소화시켜서 영양소를 적재적소에 공급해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에너지를 생산하고 손상된 부위를 복구하기 위해서 단백질, 인지질 등의 영양소를 공급해줘야 염증이 빨리 회복될 것입니다. 항체, 면역글로불린, 보체 등이 생산이 원활하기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성염증이 반복되고 있는 상태인데 환자가 소화기가 약해서 식욕이 없고 잘 먹지도 않고 잘 먹고는 있으나 소화가 안 돼서 힘들어한다면 우선 이 문제를 먼저 해결해 줘야 합니다. 소화기를 회복해서 내장 혈류의 흐름을 살리는 것이 가장 기본이 되는 치료인 것입니다. 한약이 염증을 치료하는 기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항생제로 치료를 했으나 해결되지 않고 있는 만성염증을 갖고 있다면 한약이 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바른 얼굴을 찾아 건강을 드리는 얼핏닥터 신정민 원장이었습니다.